네, 안녕하세요. 음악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시끄러운 소리가 있죠? 또 어떤 소리는 들으면 꽤 괜찮은, 감동이 되고 기분이 좋은 소리가 있습니다. 사실 소리 얘기는 마찬가지거든요. 왜 그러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아무튼 사람이 그렇게 되어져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런 소리가 사람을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런 소리에 그렇게 사람이 반응하는 것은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음악 얘기하려는 건 아니고요. 이야기 얘기를 하려는 겁니다. 오늘 제가 얘기할 거는 그렇게 되는 이유가 뭘까? 그렇게 만들 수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를 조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오랜 세월을 살면서 쌓았던 생활, 습관 이런 것들이 사실 문화지요. 그리고 그 중에 좀 쓸만한 거, 아니 정확히 말하면 꽤 중심이 되는 거, 그리고 꽤 의미 있다고 하는 거, 왜 그런지는 모르지만 그것이 마음속에 들어오면 굉장히 우리들에게 감동을 주는 것, 그것을 고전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고전이라는 것이 과연 좋은 것인지 나쁜 것인지 왜 그런 건지는 몰라도 아무튼 그 안에 뭔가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잘 찾아내면 우리들에게 어떤 감동을 줄 수 있는가라는 걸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냥 고전 속에 있다는 것이 뻔한 것을 어떻게 찾아낼 것인가 라는 부분과 또 찾아낸 그 얘기를 가지고 우리는 어떻게 잘 만들어낼 것인가, 두 가지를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재밌는 얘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제이콥스라는 영국의 작가가 쓴 짧은 단편 소설이 있습니다. 원숭이 손이라는 제목이에요. 세 식구가 살았는데요. 아버지, 엄마, 좀 연세가 있어요. 한 50대에서 좀 후반 되는 아들이 있는데 20대 청년이에요. 셋이 단란하게 사는 집에 먼 친척이 인도에서 근무하던 군인으로 근무하던 친척이 왔어요. 그러면서 저녁에 같이 식사를 하다가 원숭이 손 하나, 손 요만큼 잘린 손 하나를 내놓고 이야기를 합니다. 인도의 주술사가 만든 건데 세 가지 소원을 들어준다는 거예요. 믿을 수 없는 얘기죠. 에이. 그렇지만 아니야, 아니야, 정말이야. 그런데 이걸 가지고 있으면 대부분 불행해져. 버리고 싶었지만 그 소원 때문에 못 버렸어. 뭐 이런 불길한 얘기들 계속 늘어나요. 믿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리고 그 친척은 떠나고요. 이 식구 셋은 모여서 있다가 갑자기 호기심이 동하는 거예요. 정말일까? 그래서 소원을 빌어보기로 합니다. 원숭이 손을 들고요. 소원을 빌죠. 뭐 할까 하다가 제일 쉬운 거. 우리나라식으로 말하면 한 75만 원. 75만 원 정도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소원을 빌었어요. 그 순간 정말 손이 움찔하고 움직인 것 같은 생각을 받았어요. 그래서 탁 던졌죠. 이거 살아있는 것 같아요. 그럴 리가 없잖아 하고 주변을 봤죠. 어디에도 75만 원이 생길 리는 없잖아요. 그리고 다 잊어버리고 잠을 잤습니다. 아침이 되었고요. 논에 나가고 밭에 나가고 아들은 공장에서 일하기 때문에 출근을 했어요. 그리고 하루 다 까먹고 잊어먹고 있었어요. 저녁이 되었고요. 아들이 돌아올 시간이 됐는데 돌아오지 않는 겁니다. 이상하고 불길한 마음에 있는데 갑자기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납니다. 문을 열어봤더니 아들은 오지 않고 아들의 상사가 왔어요. 그리고 얘기합니다. 오늘 공장에서 일이 있었어요. 실수로 아들이 윤전기에 끼어서 몸이 빨려 들어가서 죽고 말았어요. 그 아들의 잘못이기 때문에 회사에서는 보상을 해주지 않지만 우리끼리 조금 십시일반 돈을 모았어요. 자, 얼마인지 아시겠죠? 돈을 냈습니다. 75만 원이었어요. 첫 번째 소원이 이루어졌나 보죠? 시간이 지났습니다. 1주가 지나고 2주가 지나고 이 어머니는 새로운 생각에 빠져들어갑니다. 정말 그 원숭이 손이 맞는 것 같다. 그렇다면 나는 두 번째 소원을 빌 거야. 아버지는 반대합니다. 첫 번째 소원 때문에 큰 불행이 일어났고 아마 불길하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 그러나 어머니는 소원을 빕니다. 소원의 내용은 아시겠죠? 아들이 살아왔으면 좋겠다. 저녁이었고요. 비가 많이 오고요. 부슬부슬하고요. 외딴 동산에 있는 집이었어요. 정말 그 소원을 빌자마자 멀리서 누군가가 쫓아오는 것 같은, 다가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거예요. 바람이 막 불고요. 그리고 좀 있다가는 정말 문을 툭툭 두드리는 소리가 납니다. 부인은 아, 우리 아들이 왔어. 그리고 막 아들을 찾으러 갑니다. 자, 아버지는 공포에 사로잡혀요. 이유는 뭐냐? 아마도 아들은 윤전기에 끼어서 이렇게 이렇게 이글거려진 모습이었고 땅에 묻어서 썩고 있었고, 만약에 이게 그대로 다시 되살아났다면 생각하고 싶지 않은 거죠. 원숭이 손을 막 찾아서 붙들고 세 번째 소원을 빕니다. 아시겠죠? 아들이 없어졌으면 좋겠다 였습니다. 그와 동시에 문을 활짝 연 부인은 실망감에 사로잡힙니다. 바람이 휘 불기만 하는 비바람만 치는 거죠. 자, 이야기를 놓고 그냥 보면 아무 이야기도 아닌 우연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가 굉장히 재미있고 우리들의 가슴에 뭔가를 줄 것 같은 느낌인 것은 서양에서 아주 오래된 세 가지 소원 패턴을 그대로 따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사소하고 하찮은 소원을 빕니다. 두 번째, 그 소원 때문에 이루어지는 비극적인 그리고 문제적인 소원을 빕니다. 세 번째 소원은 그 문제적인 소원을 해결하는 소원입니다. 결국 세 가지 소원을 다 빌지만 행복해지는 얘기는 아닌 겁니다. 이런 보편적인 세 가지 소원 패턴을 그대로 따랐기 때문에 사실은 원숭이 손 이야기가 훨씬 더 의미 있고 힘이 있고 재미있고 무엇인가를 주는 이야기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굉장히 많습니다. 성냥팔이 소녀가 성냥을 팝니다. 성냥 하나를 쭉 불 켜는데 맛있는 케이크 나타나고요. 성냥을 쭉 켰더니 따뜻한 벽난로가 나타나고요. 성냥을 탁 켰더니 자기가 꿈꾸던 정말 엄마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다가 아시다시피 성냥팔이 소녀는 얼어 죽죠. 성냥팔이 소녀는 추운 겨울날 크리스마스 전에 성냥을 팔았어요. 과연 성냥을 팔았을까요? 성냥만을 팔았을까요? 그 시대에 어린이라는 관념이 없던 시대인데 성냥팔이 소녀는 무엇을 팔았을까요? 글쎄요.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는 거 하나는 있어요. 유명한 얘기죠. 헨젤과 그레텔입니다. 이 이야기는요, 요즘 우리가 읽는 이야기 말고요, 그거보다 조금 더 오래된 옛날 얘기, 그거보다 똑같은 헨젤과 그레텔인데 옛날 얘기로 남아있는 기록이 있고요, 그거보다 더 먼 옛날에 기록으로 남아있는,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헨젤과 그레텔에서 누가 이 두 남매를 갖다 버리죠? 숲에다 버리죠? 계모입니다. 아시죠? 근데 그보다 먼저 이야기를 찾아보면 계모가 아니에요. 네, 놀랍게도 어머니고요. 그 어머니보다 사실은 더 멀리 얘기하면 부모가 자발적으로 갖다 버려요. 잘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왠지 계모는 버릴 것 같아요. 그죠? 그런데 엄마가 버리다니? 아니, 아버지까지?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 계모가 버리는 이유는 뭐였죠? 네, 가난해요. 흉년이 들었어요. 먹고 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 계모가 자기 자식이 아니니까 표독한 마음으로 갖다 버리는 거였어요. 우리는 그 이야기를 이해할 만합니다. 우리 시대에. 그런데 사실은 그거보다 먼저 있던 이야기는, 친엄마니까 표독스럽지 않아요. 흉년도 아니에요. 흉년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근본적인 가난과 궁핍이 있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가 그 시대 사람들에겐 잘 이해가 됐어요. 우린 잘 이해가 안 되지만, 왜 그랬냐면 이 시대에는 실제 이 이야기가 들려지고 말되어지던 시대에는요, 이 어머니까지도 공장에 나가서 일해야 될 정말 manufacture 시대가 돼서 많은 노동력이 필요한 시대였고, 자식은 왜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자꾸자꾸 자식은 나오고요. 얘네들은 계속 밥을 먹어야 되고요. 아니 계속 귀찮게 하고요.
해결하기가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애들을 그 마을 전체에서 공동 위탁처럼 탁아소에 둡니다. 그런데 실제로 거기서 80% 이상의 애들이 죽어나간 기록들이 있습니다. 그 시대에는 충분히 이런 게 이해될 수 있었죠. 그러나 원래 그런 얘기였을까를 보는 거죠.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게 아니라 부모가 자발적으로 애들의 성인식을 위해서 숲에다 데려다 주는 겁니다. 거기서 일정한 의식을 거행하고 그 마을로 다시 돌아옴으로써 성인으로 받아들여지는 그러한 이야기였던 겁니다. 그것이 시대에 따라 조금씩 조금씩 이야기가 달라진 거죠. 그래서 지금 이야기는 과자집처럼 무지무지 맛있고 진짜 기가 막히게 먹고 싶은 것이 있는 그 집에 가는 게 목적인데, 사실 그보다 먼저 얘기는 나무로 만든 집에 그냥 먹을 만한 음식. 사실 원래 이야기는요, 거기서 먹는 건 그런 게 아니라 피, 눈알, 무슨 박쥐, 뱀 이렇게 끔찍스러운 것들이죠. 실제 그걸 먹기도 합니다. 그것은 배고파서 먹는 문제가 아니었던 거죠. 이렇게 하나의 이야기가 세월을 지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바뀝니다. 과연 그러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헨젤과 그레텔 얘기라는 것에서요, 핵심을 잘 찾아서 새로운 얘기를 만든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게 만들었던 이야기 한 가지를 보려고 합니다. 실제로 만들어졌던 결론에서요, E.T.를 보려고 해요. E.T. 그러면 보신 분도 계시고요, 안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기억나는 건 이겁니다. 사실 스토리도 다 저는 기억이 이제 안 날라고 그러는데요, 큰 얘기만 남아요. 그러나 이 장면은 꼭 기억이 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이거요. E.T.의 손가락이고요, 하나는 엘리엇의 손가락입니다. 둘이 만나서 불이 번쩍 나는 것 같은 저 장면. 저거는 이상하게 우리 머릿속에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전혀 모르는 새로운 존재, 정말 미지의 존재, 외계인의 존재와 지구상에 있는 어떤 존재와의 만남, 운명적인 만남. 그리고 그 운명적 만남은 그 전까지 대부분 부정적으로 외계인을 봤던 거하고 완전히 다른 긍정적인 외계인의 모습을 그리게 만들었죠. 스티븐 스필버그의 E.T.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였냐면 외계인이 우리를 괴롭히러 오지 않고 우리를 도와주러 올 수도 있다라는 거였어요. 그것의 가장 핵심이 되는 상징적인 그림이라면 이겁니다. 자, 스티븐 스필버그는 천재 감독이니까요. 이런 것을 그 사람의 머릿속에 생각했을까요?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물어보진 못했고요. 앞으로도 못 물어볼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제 생각에는요, 아마도 여기서 가져온 것 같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미켈란젤로가요, 천지창조를 그려야 됐어요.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는 거를 만들려고 했어요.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요? 자, 왼쪽에 있는 게요, 벌거벗고 있는 거요, 아담이고요. 저 위에 있는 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었다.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주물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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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모습으로 만들어야 될까요? 미켈란젤로의 상상력 속에서는 이렇게 만든 거였죠.
그리고 이 이야기는 그러한 고전 속에 있는 강렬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의미 있게, 그리고 두 존재, 저 위에 있는 존재와 이 아래에 있는 존재, 창조자와 피조물의 만남을 표현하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사실 그 얘기는 E.T.에서 E.T.와 엘리엇의 만남과 동일한 것처럼 스필버그가 가져올 수 있었던 겁니다. 이렇게 고전에서 무엇인가를 가져온다는 것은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이제 한 가지만 하고 마칠 겁니다. 비너스는 아시지요? 비너스에 대한 그림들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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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렸어요. 너무 많아서 많이 볼 수는 없고요. 한 몇 개만 보려고 합니다. 누가 비너스인지 아시겠죠? 한 명밖에 없으니까요. 그렇죠? <laughs> 하나 더 볼까요? 여기도 한 명밖에 없네요. 두 그림의 공통점은 뭔가요? 마음속으로만 생각해 보세요. 자, 그러나 비너스 그러면 정말 우리 머릿속에 가장 많이 보고 있는 거 이거지요? 네, 보티첼리의 비너스입니다. 누가 비너스죠? 중간에 있어요. 자, 지금 봤던 세 그림의 공통점, 비너스의 공통점은 뭐죠? 누드라는 겁니다. 그게 제일 먼저 보였고요. 사실 두 번째 보일 건 뭐냐면요, 물이에요. 바다입니다. 왜냐하면 비너스가 탄생한 건요, 바다에 떨어진 피에서 나온 물거품에 의해서 탄생했다라는 그런 그리스 로마 시대의 한 이야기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비너스는 이렇구나라는 거예요. 근데 정말 그럴까요? 하나 더 볼까요? 네. 똑같은 사람 보티첼리가 그린 다른 그림입니다. 봄이라는 제목인데요. 여기도 비너스가 있습니다. 어디 있지요? 일단 벗은 사람을 찾기가 힘들어요. 우리가 아는 비너스는 다 벗고 있었는데 여기는 벗고 있는 사람이 없네요. 벗고 있는 사람이 하나 있어요. 맨 위에 조그만 애기. <laughs> 예, 큐피드죠. 예, 바로 큐피드 바로 밑에 있는 중앙에 있는 사람이 비너스입니다. 막 옷을 휘황찬란하게 입은 사람은 아까 그림에서도 봤지만 봄의 여신이에요. 비너스가 아니라요. 간혹 착각하지만 아닙니다. 중간에 있는 사람이 비너스거든요. 저 비너스 두 그림을 그린 사람은 동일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는 옷을 벗은 비너스, 하나는 옷을 입은 비너스입니다. 왜 이렇게 다를까요? 예, 두 이야기는 두 이야기 자체가 다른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제우스와 물의 요정과 결혼해서 비너스라는 미의 여신이 탄생했다는 이야기의 계통 속에서 있던 그러한 그림이고요. 앞에 거는 우리가 더 많이 알고 있는 바로 바다 거품에서 나왔다라는 비너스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동일한 것을 다르게 얘기하는 것, 또 다르지만 동일하게 하는 것을 한쪽만 알고 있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보고 싶어 하는 것만 보게 됩니다. 그런 걸 우리는 편견이라고 하죠. 원컨 원치 않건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보고 싶은 만큼 얼만큼 깊이 있게 보냐에 따라서 사실은 그 이야기가 깊이 있는 울림을 우리에게 줄 수 있습니다. 깊이 있는 시각이 깊이 있는 생각을 만들고 깊이 있는 생각이 깊이 있는 삶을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너무 당연한 것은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당연한 것이 아니라 그렇게 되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을 밝은 눈으로 그리고 예쁜 눈으로 잘 찾고 또 내 가슴 속에 또 우리의 마음 속에 집어넣고 만들어낼 수 있다면 행복한 삶, 또 그리고 의미 있는 삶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치겠습니다.